moni_bar 오픈합니다. 오늘도 보드카로 만들어 볼 거예요. 어우, 치죠. 먼저 잔을 준비해 주세요. 얼음을 가득 채워줄게요. 요즘 재미 들렸어요. 보드카 사십오 밀리리터 넣어주세요. 깔루아 십오 밀리리터 넣어줄게요. 여기까지는 블랙 러시안. 우유라도 저지방으로 써봅니다.
술을 먹지 마라.
우유를 삼십 밀리리터 준비해주시고 쉐이커에 넣어줄게요. Strainer 스프링을 사용할 겁니다. 우유 거품을 내보려고 해요.
티도 안 나겠지만
큰 뚜껑을 먼저 닫고 작은 뚜껑을 닫아주세요. Shaking 해줄게요.
진심을 담아서 진심을 다해서.
Shaking한 우유를 잔에 따라줍니다. 타다! 바스푼으로 저어줄게요. 달달하고 부드럽지만 술맛이 적당히 나는 화이트 러시안 완성. 마셔봐요.
음, 진짜 대학교 때 먹던 그 깔루아 맛이야.
아, 확실히 술 맛이 보드카 술 맛이 안 나. 진짜 무섭다. <laughs>